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음이라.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 들렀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왜 편지를 썼는가? 그 이유를 오늘 이십이 절 말씀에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로마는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고린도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이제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어, 다음 전도 여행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 자, 다음 전도 여행은 바로 당시에 땅끝이라고 알려져 있었던 서바나 지역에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그러한 전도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하는 그런 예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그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것, 이방의 땅끝이라고 할 수 있는 서바나 지역에 복음을 전하러 가기 위해서 지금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칠 즈음에 다음 전도여행을 위한 준비를 위해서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로마 교회는 바울이 전도여행 중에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로마 교회는 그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재할 때 그곳에 와 있었던 이방인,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중에 로마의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해서 그곳에 로마 교회 그리고 로마 신앙 공동체가 세워졌다라고 그렇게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 교회에 있는 성도들은 바울이 누구인지를 잘 모르고 있습니다. 아마도 소식 정도로, 소문 정도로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처럼 서바나 지역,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한 중간 지점으로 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만나고 또 그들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오늘 이 고린도에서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편지의 주요 내용을 보면 로마서의 내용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내용이 아주 논리적으로 정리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울을 모르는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바로 바울이 어떤 인생을 살았고 하나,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 인생을 가, 관여하셔서 이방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어, 또 사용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바울이 전하고 있는 복음이 무엇인지를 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전한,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는 굉장히 어, 아주 논리적이고 그리고 복음의 진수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보면 바울이 서바나 지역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로마 교회에 도움을 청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많은 교회를 세우고 또 많은 기독교 지도자들을 세운 그런 아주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하고 큰 일을 해낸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인생을 돌아보면, 또한 특히 바울이 선교 활동을 하고 전도 활동을 했었던 그 기간들을 돌아보면 바울의 주위에는 항상 돕는 이들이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바울이 회심하, 회심한 바울을 인도한 바나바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바나바는 회심한 바울을 예루살렘 지도자들에게 또 인도하기도 했고, 그리고 고향에 돌아가서 지내고 있는 바울을 안디옥 교회로 인도해서 안디옥 교회의 주요 리더로, 지도자로 세우고, 그리고 또 일 차 전도여행을 떠나게 한, 함께 동행한 사람이 바로 바나바입니다. 또한 마가가 또 있습니다. 이 마가는 일 차 전도여행 때 바울과 함께 동행을 했습니다. 그러나 버가모 지역에서 마가는 다시 돌아오게 되고, 아, 그, 그, 그 이후에 이 마가의 존재는 사실 크게 두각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말년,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바울과 함께 끝까지 남아 있었던 사람이 바로 또 마가입니다. 이처럼 바울의 주위에 또 많은 사람들이, 돕는 이들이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누가가 있습니다. 의사 누가. 누가는 이 차 전도 여행 때 바울과 동행을 했습니다. 의사 누가, 의, 누가가 의사인 것처럼 바울의 여러 신변을 돕고 또 그의 건강을 돌봤던 것이 또 누가의 그 역할 중에 하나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실라 이 차 전도여행 때 동행을 했습니다. 또 디모데, 디도, 아볼로, 브리스길라, 아굴라 이외에도 많은 이들이 바울의 그 전도 활동 중에 함께 했었고, 또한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또 그와 함께 했었던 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바울이라는 사람이 어, 전도 활동을 하고 그리고 많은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그의 주위에 많은 도움의 손길 그리고 함께하는 이들이 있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바로 그, 그러한 도움을 받기 위해서 로마에 편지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역을 함에 있어서 바울이라는 한 사람의 그런 모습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그리고 그 바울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이 온전히 전해지기 위해서는 그 주위에 많은 도움의 손길들이 함께하고 있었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는 바울의 삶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이처럼 많은 이들의 협력과 그리고 많은 이들의 함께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인간이 볼 때는 바울이라는 위대한 사람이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역을 함에 있어서 바울만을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바울 주위에 많은 돕는 이들을 붙이셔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역이 그리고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또 퍼져나갈 수 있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보여지고 알려지지 않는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아, 나 홀로 무엇인가를 하고 있는 것 같은, 나 혼자 외롭게 그 길을 걸어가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역이 멈춰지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미 하나님은 많은 일들을 이뤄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면 내가 생각지도 못했고 그리고 내가 볼 수 없었던 많은 돕는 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사역에 동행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붙여주시고 또한 함께하도록 인도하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특히 하나님 기뻐하시는 어떤 사역을 감당할 때 정말 내가 혼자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내가 할 수 있을까? 예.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바울이 하나님의 길을 걸어갈 때 많은 돕는 이들을 하나님께서는 보내셨고 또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바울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바로 이처럼 많은 이들의 협력과 또 함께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내가 바라보지 못하고 발견하지 못할 뿐이지 하나님은 이미 많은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어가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때로는 홀로 가는 것 같은 길을 걸어갈지라도 우리는 그 길에 혼자가 아님을, 이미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이루어가고 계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우리가 걸어가는 사역의 길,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길을 끝까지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많은 이들을 이미 준비하고 계시고 또 많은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뤄 가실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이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에 순종하는 자들을 도우시듯이 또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누군가의 도움이 되기를 또한 원하시고 계십니다. 나 또한 그러한 모든 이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이들에게 비록 내가 드러나지 않을지라도 바로 그 뜻에 함께하며 그 뜻에 나의 작은 삶의 모습, 삶의 작은 정성, 또한 삶의 작은 노력들을 더해갈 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데 쓰임받는 인생이 되어가고 있음을 또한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돕는 이들을 이미 준비하고 계시고 내가 발견하지 못할 뿐 이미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많은 일들을 이미 시작하고 계셨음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세상을 담대하게 그리고 용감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또 우리가 주어주신 이 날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에 순종하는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그리고 내가 어, 발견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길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때로는 내가 드러나지 않는 길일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라면 그 길 앞에 순종하며 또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드러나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나의 이 작은 순종과 또한 헌신을 통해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을 이뤄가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을 걸어가매 내가 쓰임받고 아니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자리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바울의 전도 사역에 많은 이들을 보내시고 그들과 함께 하게 하셔서 이방인의 많은 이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은 많은 도움의 손길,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아름답고 귀한 길을 예비해 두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바로 일하고 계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미 모든 것들을 준비하고 계시고 돕는 손길을 준비하시는 그 하나님의 큰 섭리를, 그리고 그 믿음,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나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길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길을 담대하게 용기 있게 걸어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또한 앞으로의 인생의 여정을 바로 이 믿음의 눈으로 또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